오늘의 주제는 나는 정말로 나를 알기를 원하는가? 나는 성공하고 싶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나의 꿈을 이룬다. 무언가 원할 때 그 순간 다시 생각하게 된다. 할 수 있나? 그때서야 느끼고 알게 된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긍정적 사고보다도 부정적 사고를 하게 된다. 생각하고 목표를 정하고 실행하면 번번이 실패한다. 실패하면 실패의 원인을 다른 곳으로 돌리거나 운이 좋지 않아서 등 핑계 속에서 나에게 실망하며 새로운 도전, 목표, 적극적 삶을 살기를 거부하고 살았던 것 같다. 오늘의 주제처럼 나는 정말로 나를 알기를 원하는가? 핵심은 지금의 나는 무언가를 하고 싶어 한다. 그렇다면 내가 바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포기해야 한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하고픈 것이 간절한 것인지 그저 하고픈 것인지 생각하고 또 나에게 물어보아야 한다. 왜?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이 아닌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